안녕하십니까. 명진TV 구독자 여러분, 그리고 평화의 길 회원 여러분. 모처럼 제 소개부터 해야겠습니다. 저는 평화의 길 사무처장을 맡고 있는 안영민입니다. 그동안 명진TV를 보면은 아무래도 명진 스님이 나오시고 또 여러 스님들이 나오시니까 명진TV 구독자나 평화의 길 회원들이 불교 신자들이 대부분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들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사실 명진TV 구독자분들이나 평화의 길 회원분들 중에는 불교 신자가 아닌 천주교 신자나 개신교 신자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건 이제 명진 스님을 저희가 좋아하고 명진 스님 말씀을 통해서 나름대로 참된 삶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고민하고 또 실천하는 그런 이제 모습을 구현하고자 하지만은 이것은 단순한 불교적 테두리 안에서만 저희가 생각하는 것은 아니고요. 그보다 더 넓은 평화란 그런 가치 속에서 추구하는 과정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번에 굉장히 특별한 분을 모셨습니다. 현재 도봉산 자락 아래에서 오늘 공동체를 꾸려서 더불어 함께 사는 생활을 실천하고 계신 분입니다. 오늘 공동체 대표이신 박민수 목사님 모셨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예, 예. 아마 저희 구독자분들이 그동안에 이제 스님들이 계속 나오시다가 제가 오늘 목사님이라고 소개를 드렸는데 목사님이 나와가지고 조금 이제 의외다, 좀 당황스럽다 <laughs> 이런 생각도 좀 할 것 같은데, 저희가 귀한 목사님 모시면서 저희 좀 세트장도 조금 변화를 줬습니다. 요 앞에 좀 꽃도 좀 갖다 놓고 이 뒤에도 좀 꽃이 좀 있고 한데 귀한 분 오셨기 때문에 좀 새로운 모습으로 저희가 이렇게 세트장을 꾸며가지고 이야기를 좀 나눠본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목사님, 저는 참 오랜만에 뵙는데 저희가 2018년도에 평화의 길 창립할 때 그때 또 함께 참여를 하셨죠. 예, 예.
네.
근데 평화의 길에 참여하신 게 명진 스님하고 좀 각별한 인연 때문에 참여를 하셨다라고 이야기를 들었는데, 저희 명진 스님하고는 어떠한 인연이 있으신가요?
그때가 아마 2010년이었죠.
2010년, 예, 예,
2010년이었던 것 같은데요. 그 강남의 한 대형 교회에 출석하고 있는 청년들이, 청년부 어떤 한 팀이겠죠.
예, 예, 예.
그 팀에서 봉은사에
아, 봉은사를 방문을, 아, 예, 예.
방문하고, 좋은 일을 했다면 상관이 없었겠는데, 좀, 네, 그들은 이제 종교적 열심으로 했겠지만, 이제 타 종교인 입장에서는 좀 상당히 기분이 안 좋은 그런 기도를 했던 일이 있습니다.
<laughs> 좋은 목적이 아니고, 예, 예,
일명 이제 땅밟기
아, 땅 받기. 땅 받기.
기도였는데요.
예.
그 기도한 일이 물론 몰래 했는데 어찌 하다가 그 기도한 장면이 공개가 되고 그게 사회적 이슈가 되었었습니다.
예. 예.
그 영상을 접한 많은 불교 신자들, 관계자들은 상당히 마음이 좋지 않았던 상황이었고요.
예.
그게 점차 이슈가 커지면서 사회적 문제로까지 좀 확산되는 듯한 그런 분위기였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지극히 당연하게 어떤 사람이 어떤 누구를 좀 마음 불편하게 했다면 사과하는 게 마땅한데, 그 당시에 어떤 그 해당 교회든 개신교의 어떤 관계자든 어느 누구도 사과를 하지 않았습니다.
예. 예.
그 사과하지 않는 게 사태를 좀 더 크게 좀 진행해가는 듯 싶어서 이건 바람직하지 않다라는 개인적인 판단에 저 혼자라도 사과를 해야 되지 않겠냐는 그런 마음을 품었고, 그런 뜻을 봉은사 측에 전달했더니 기꺼이 흔쾌히 그 사과는 받아들이겠다라고 하셨고, 그 방식으로는 제가 제안했는데 일요일 날 그 법회에 참석해서 사과의 말씀을 드리겠다라고 그렇게 제안했고요.
예. 예. 아, 예.
그 제안에 대해서 봉은사 또 그리고 명진 스님께서 흔쾌히 받아주셔서 법회가 있는 날, 일요일 날 신도들과 함께 법회 참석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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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신도들과 함께. 예.
사과한 일이 있습니다. 그 일이 계기가 돼서 명진 스님과는 좀 긴 인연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음. 아, 좀 각별한, 처음 인연이 굉장히 각별한 <laughs> 인연이셨네요.
네, 네,
그죠? 예. 근데 그 보통 개신교에서 그렇게 아까 땅 밟기라고 표현을 하셨는데, 뭐 땅 밟기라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이고 어떤 의도에서 하는 건지.
네. 성경적 근거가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네.
예.
어떤 미신의 그 어떤 그 느낌도 있긴 하지만, 성경적 근거는 엄연히 있는 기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이스라엘 백성이 모세의 인도로 이집트에서 탈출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예.
탈출해서 많은 과정을 거친 후에 가나안 땅, 지금으로 말하면 팔레스타인 땅에 들어가게 되는데, 그 들어가는 과정이 녹록치는 않았습니다.
예. 예.
이미 거기에 많은 다른 타민족들이 살고 있었기에 이스라엘 민족이 들어가려면 사실 정복 전쟁을 치르고 들어가야 했던 거죠.
그렇죠. 예.
그런 과정에 많은 전쟁이 있었는데 그 중에 한 전쟁이 좀 특별한 전쟁이었습니다. 여리고 전쟁이었다 할 수 있는, 네, 이었는데, 그 특별한 것은 지금까지 수행했던 여러 전쟁과는 아주 다른 결의 전쟁이었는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청하기를 싸우지 말고 하루에 한 번씩 그 성만 돌아라.
여리고 전쟁. 예. 예. 아, <laughs> 싸우지 말고 성을 돌아라.
그리고 네, 성을 돌아라.
아, 예, 예,
그리고 마지막 날 제일 앞장에서 앞에 선 사제들이 나팔을 불고 그 뒤따르는 이제 백성들이 크게 소리 질러라.
예.
그러면 성이 와르르 무너질 거다.
음,
그런 어떤 말씀을 주십니다.
예.
그래서 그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이스라엘 백성은 동일하게 하나님 분부대로 했죠.
음.
했더니 성이 무너진 겁니다.
아, 그래요? 그러면은 봉은사 가서 땅 밟기를 한 건 결국엔 그 봉은사 사찰이 무너지라라고 한 그런 의미입니까?
그런 의미가 담기겠죠. 이제 진짜 건물이 이제 무너지는 거를 상상하지는 않았을 것 같은데, 이때 뭐 영적인 어떤 의미에서 거대한 어떤 영적 세력이 거기에 아마 있을 거라고 상정했을 거고, 그 불교의 그 힘이 좀 많이 좀 무너졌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갖고 기도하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아, 예, 예. 야, 그러면 이게 단순한 그런 행동은 아니네요. 굉장히 종교적인 어떤 갈등이나 충돌이 충분히 나올 수 있을 만한 그런 행동이었던 거네요. 그죠?
네, 뭐 개신교 입장에서는 우리는 할 수 있다라고 하지만 상대가 이제 있는 경우에는 상당히 좀 심각한 상황이라 할 수 있죠.
아, 그렇죠. 예. 상당히 지금 저는 이제 목사님 그 어떤 그게 성경에 나오는 <clears throat> 그런 근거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셨는데 그 얘기를 듣고 나니까 아, 그게 예사로운 행동이 아니다. 이거는 타종교에 대해서 어떤 의미에서 보면 파괴하겠다. 이게 뭐 이렇게 사찰이 무너진 게 아니라 영적으로 이거는 무너뜨리겠다는 그런 굉장히 공격적인 행동.
네,
그거를 이제 어쨌든 강남에 있는 대형교회에 소속되어 있는 청년부의 한 팀의 젊은 사람들이 와서 이제 봉은사 땅 밟기를 하면서 계속 돌았던 거네요. 그죠?
네,
돌았는데 그게 외부에 어떻게 알려지게 되면서 이게 조금 이제 문제가 되고 이슈가 됐을 때, 그때 이제 목사님이 생각한 거는 이건 누구든 이건 잘못된 것이기 때문에 사과를 해야 되는데, 개신교 내에서도 어느 누구도 여기에 대해서 사과하거나 이런 게 없으니까 나라도 사과를 해야겠다. 그래서 신도들과 같이 이제 일요일 날 봉은사 이제 법회에 참여를 하신, 그런 형태네요.
네.
그럼 그때 이제 명진 스님을 만나 뵙고 뭐 사과도 하고 또 뭐 좋은 말씀도 좀 나눴습니까?
네, 사과의 말씀을 전했고요.
예,
법회 끝나고 그 식사를 대접받았습니다.
예, <laughs> 예,
불교식 용어로 뭐라 말씀하셨는데,
예, 예.
네.
저도 죄송합니다. 저도 불교 신자가 사실은 아니기 때문에 불교 용어에 좀 약합니다.
<laughs>
<laughs>
네, 네. 식사 대접하는 거를, 네, 공양, 네.
공양, 공양, 예, 예.
예, 점심 공양, 네, 받았습니다.
야, 아이 참 쉬운 용어를 저희가 몰라가지고. <laughs>
그때 식사가 기억에 아주 생생한데요.
예, 예.
그 채식 위주의 식사였는데 정말 맛있었습니다.
채식, 그쵸. 예, 예. 그리고 같이 간 신도분들이 굉장히 좋아했겠네요.
네. 역시 그 강남에 있는 <laughs> 저 밥은 맛있구나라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laughs> 역시 강남의 봉은사다. <laughs> 예, 예.
네.
그러면 그 뒤에 제가 또 듣기로는 뭐 거기에 대한 이제 답례인지 모르지만 명진 스님이 목사님 계시는 그 공동체 교회에 와서 또 한번 법문을 한 적이 있었다라고 하는데 그런 일도 있었습니까?
네.
예.
그 답방 형식으로 오셔서 감사의 말씀도 전해 주시고, 또 평소 스님께서 그 사랑하는 성경에
답방 형식, 예. 성경에 대해서.
한 책을 택하셔서, 그때가 전도서였을 겁니다.
예.
전도서의 말씀을 본문으로 해서, 그러니까 그 불경이 아닌 <laughs> 성경을 본문으로 해서 성경을 풀어주셨습니다.
예. 예. 성경을 기본으로 법문하죠. 아, 야.
네.
거기에 대한 신도들의 반응은 좀 어땠습니까?
반응이 아주 아주 열광적이었죠.
<laughs> 폭발적이었습니까? 예.
스님이 성경을 본문으로 성경을 풀어서 말씀해 주신다.
<laughs> 예.
그 자체가 경이로웠죠.
예.
네.
그렇죠. 그 자체가 정말 색다른 경험이고 또 경이로운 어떤 그런 이제 상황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 예.
네.
그 뒤로 어쨌든 저희 명진 스님하고 각별한 인연을 맺어 오시다가 이제 2018년도 평화의 길 창립할 때 또 소식을 듣고 평화의 길에도 이제 참여를 하시고 이랬던 이제 인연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네요.
네, 그때 그 스님이 반은 진심, 반은 어떤 뭐랄까 농담식으로 오늘부로 나는 그 은혜 공동체 교회의 신자, 네, 신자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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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신자다.
네.
<laughs>
신자가 되겠다, 신자다라고 하신 것 같습니다. 명예신자 뭐 이런 의미로 말씀하셨던 것 같습니다.
명예신자. <laughs> 그게 목사님한테 큰 이제 격려나 힘이 되었을 것 같아요. 예, 그런 말씀 자체가.
네네. 그 자체로 뭐 든든한 어떤 뭐 그러니까 그 동지를 얻는 느낌, 그리고 같은 종교인으로서 타종교인이긴 하지만 또 같이 소통할 수 있는 어떤 귀한 또 분을 또 함께 그 이웃으로 둔 그 자체만으로도 아주 저에게는 뜻깊은 어떤 말씀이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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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그러면 혹시 그런 이제 스님하고 인연이나 또 어떤 의미에서 보면 일요일 날 법회인데 이게 개신교 생각 입장에서 보면 주일날 타종교 행사에 가가지고 신도들 데리고 와서 이렇게 뭐 참여를 하고 이랬던 부분인데, 그게 교회 내에서는 뭐 별다른 이제 문제제기나 이런 건 없었는지.
네, 저는 봉은사 법회에 참석하기까지에는 많은 갈등을 했었고요.
예.
사실 이제 뭐 개신교에서는 좀 뭐 우상 숭배에 대해서 상당히 좀 강한 또 그런 어떤 그 금기 의식을 갖고 있거든요.
그렇죠. 예.
혹시 그렇게 보지 않을까라는 우려감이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그럴 수 있죠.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사과라고 하는 거는 그 사람이 살아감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어떤 방편, 그 평화를 이루기 위해서 중요한 방편이고 그 도리이다라는 그런 생각이 더 커서 방문한 거였는데 문제 삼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은 했었습니다.
그렇죠. 예.
그런데 전혀 문제 삼지 않았습니다.
다행히, 예.
네, 그 취지에 대해서 또 개신교에 관계하셨던 많은 목사들이나 또 신도들이 이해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건 필요하겠다.
예.
누가 이제 용기 내서 하진 않았지만 저거는 당연히 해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대다수가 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 지금 목사님 굉장히 중요한 언급을 해주셨는데 저 탁 가슴에 와닿는 이야기가, 용기를 내서 사과를 하는 그 행동이 평화로 가는 길이다. 정말 이게 너무 좋은 <laughs> 말씀이신 것 같아요.
네,
이게 잘못된 부분에 대해서 인정을 하고 또 용기를 내서 사과를 하고 화해를 청하고, 이게 사실 평화라는 우리가 이렇게 일구어 나가고자 하는 평화의 가장 본바탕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거를 또 목사님이 몸소 먼저 실천을 하고 그렇게 했다는 부분에 대해서 오늘 저희가 굉장히 정말 훌륭한 목사님, 특별한 목사님, 귀한 목사님 모셨다 이런 말씀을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꼭 한 번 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목사님 그러면은 <laughs> 근데 목사님 그러면은 이제 소속되어 있는 교단 같은 게 있으십니까?
뭐 과찬의 말씀입니다. 네. 예수교 장로회라는 교단이 있습니다.
예수교 장로회, 예.
그 교단 안에도, 예수교 장로교라고 하는 교단이라 말하기 좀 이상한데요. 다양한 어떤 교단들이 있습니다. 그 교단의 하나인 통합이라는 교단에 소속되어 있고요.
예. 통합교단.
교회도 소속되어 있고 저도 소속된 목사이기도 합니다.
통합교단. 예, 예. 통합교단이면 저희가 알기로 대표적인 게 소망교회?
네, 소망교회,
그렇죠? 예.
영락교회,
예.
그리고 조금 요즘 세습 문제로 좀 이슈가 되고 있는 명성교회.
예. 예. 명성교회. 그래서 대체적으로 보면 조금은 그 교회 내에서 조금 이제 보수적인 교단이다. 이렇게 좀 부를 수 있는 곳이 아닌가 싶어가지고.
지금은 좀 보수적인 교단이긴 합니다.
예.
그러나 한 20년, 30년 전만 해도 그래도 중도적인 좀 그런 신앙 노선을 견지한 그런 교단이기도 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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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지금은 그 현재 그 운영하고 있는 그 오늘 공동체가 일종의 교회와 같은 그런 성격인가요?
네, 저는 교회라고 그렇게 생각은 합니다.
예.
어떤 측면에서 교회라고 생각하냐면 교회의 본질이 공동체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으니까 교회라고 저는 생각하지만 일반적인 지금 현재의 어떤 상황에서 보면 교회는 공동체성이 그렇게 많이 담겨 있지는 않거든요.
예. 예.
지금 현재 개신교회, 예, 네, 그런, 네, 일반적인 교회의 모습을 보면 종교 생활이 거의 전부인, 예배가 전부인 그런 모임이 교회이다 보니 저는 이제 교회가 공동체이긴 하지만 현 상황에서 교회라고 했을 때 공동체성이 많이 담겨 있지 않아서 저는 굳이
현재 개신교의 일반적인 형태가 그죠? 예. 예. 굳이 교회란 이름을 쓰고 싶지 않거나 내지는 조금 뒤로 밀어놓고, 예.
조금 뒤로 밀어놓고 공동체라고 좀 표현하고 싶었고요.
예. 표현하고 싶은, 예.
지금은 이제 조금 더 정확하게 우리는 공동체다라고 그렇게 정체성을 정확하게 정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예. 근데 제가 또 목사님 관련해서 이리저리 좀 기사나 이런 걸 좀 확인을 해보니까 어쨌든 교단에서 한번 경고를 먹거나 이랬던 일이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들었는데, 뭐 예전에 뭐 어떤 문제로 그런 게 있었는지, 예.
시기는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예.
10년은 좋게 넘은 것 같습니다. 한 2007년, 8년 정도였나 싶은데요.
예.
그때 그 도올 선생께서 여러 그 방송 채널에서 뭐라고 하나요?
도올 선생님, 예.
강연을 많이 하셨거든요.
강의, 예.
그 강연을 하실 때마다 거의 대부분 <laughs> 개신교를 <laughs> 비판하셨습니다.
그렇죠. 예, 예,
저는 이제 사랑의 매라고 그렇게 생각하는데 좀 과할 정도로 매번 그 강의 도중이나 혹시 강의 뭐 그 끝 마무리에서 매번 그 개신교를 좀 크게 좀 비판하셨거든요.
예, 예, 예. 그렇죠. 예, 그랬던 적이 있었죠. 예.
그런 식의 강의를 계속 반복하시니까 이 개신교 쪽에서는 그냥 막연하게 감정적으로 도올 선생에 대한 좀 그 거부감들이 좀 커지기 시작했죠.
원래 그 도올 스님도 사실은 독실한 기독교 집안에서 태어나서, 그죠?
네, 맞습니다.
굉장히 독실한 이제, 예, 예,
지금도 본인은 독실한 개신교 신자라고 그렇게 자기 스스로 말씀하십니다. 근데 그런 분이시다 보니 개신교를 너무 사랑해서 그런 말씀을 하지 않으셨나 봅니다.
예,
그런데 이제 그런 어떤 감정적인 약간 그런 대결 구도가 좀 커지는 상황에서 도올 선생께서 구약 폐기를 언급하셨거든요.
예, 예. 구약 폐기, 구약 폐기.
말씀하셨거든요. 그러자 약간 그 개신교 내에서는 약간 그 뭐랄까 그 적대감이라고 할까요? 그게 약간 용암처럼 이제 폭발한 상황이었습니다.
아, 그럼 구약 폐기라는 거는 이 개신교 기독교 경전에서 구약은 인정하지 말자.
네.
이거는 개신교 내용하고는 관계없다.
네.
이런 식의 주장을 하셨다라는 그런 말씀인가 보네요.
네네. 뭐 저는 개인적으로 좀 해석적으로 좀 받아들였습니다.
예,
그분의 생각이 어떠한지는 정확하게 들어보진 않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아마 이렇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한 부분이 있는데, 어떤 거냐면, 특히 구약 성경 안에는 우리가 정말 소중하게 여길 만한 보편 가치도 많이 담겨 있고요.
네, 네, 그렇죠. 예,
그 율법 안에도 그러하고 특히 선지서 안에는 어떤 좀 우리가 그 이 시대를 살아감에 있어서 삶에 이정표로 삼을 만한 어떤 그런 보석 같은 말씀들이 많이 담겼거든요.
정말 무슨 고전처럼, 그죠?
네.
고전처럼 그 안에 우리가 귀담아 들어야 될 굉장히 좋은 말씀들이 많이 있는데, 예.
네. 명진 스님도 전도서를 본문으로
네.
설교를 하셨는데, 그 전도서도 구약에 있는 책입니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런 좋은 어떤 내용들, 좋은 책들이 많이 있긴 하지만 이 시대에서 좀 수용할 수 없는 그런 가르침이나 그런 사건들, 이 시대 그 말씀들도 담겨 있다. 아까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여리고 전쟁과 같은 그 약간 좀 과한 말씀을 드린다면, 과하게 말씀드린다면, 그 여리고 전쟁, 그 가나안 정복 전쟁은 제노사이드입니다.
예. 예, 그렇죠. 예. 아,
그 종족을
예. 종족 학살, 예. 예.
몰살시키는 전쟁인 거죠. 그걸 이제 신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하신 거고요. 그런 부분은 그 당시는 어떤 그 당시 문화의 뭐 상황에서는 이해될 수 있다 해도,
그렇죠. 뭐, 노예제 사회의 뭐, 종족 간의 정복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보편화되어서 막 전쟁이 터지고 이런 상황에서는 뭐 그런 이제 말씀이 시대적 상황을 반영한 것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었겠죠. 예.
네, 또 이스라엘 민족의 관점에서는 민족 수호신 개념의 이제 신관도 그 안에 담겼거든요. 이제 그런 신관을 가질 때는 극단적인 이제 배제나 이제 증오 이런 것들이 또 담길 수가 있죠. 뭐 이런 것들도 구약 안에 담겨 있다 보니 그냥 구약 없어도 예수님 말씀으로 충분하다.
예.
그냥 좀 뭐가 묻어 있으니까 그냥 없애자라는 그런 말씀을 하신 걸로 저는 이해를 했습니다.
그 털어내, 아예 그냥 없애버리자. 예. 예.
그래서 뭐 어느 정도 일리 있는 말씀이기도 하다라는 그런 취지로 저는 이해했고 해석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돌 선생을 모셔서 한번 말씀드려보자.
<laughs> 모셔서
<laughs> 말씀 한번 해보십시오라고.
교회에 모시고 오신 거예요?
네네, 교회 모셨죠.
<laughs> 어, 예.
연락을 드려서 혹시 우리 교회에 오셔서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예.
라고 하니 흔쾌히 허락하셨고 실제 오셔서 말씀하셨습니다.
어,
그 요한복음을 본문으로 해서 그 설교 말씀을 주셨는데 뭐 좋은 말씀이셨습니다.
예. 예.
그런데 그게 큰 사건이 됐죠.
어, 그렇죠.
이런 대결 구도에서 어떤 특정 교회가 도울 선생을 불러서 말씀을 전하게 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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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러서 말씀을 들었다. 이야.
이게 크게 사건화돼.
거의 뭐 도올 스님한테 이제 판을 깔아준 셈인데 그것도 교회가 앞장서 가지고 거의 모든 교회가 지금 도올 스님에 대해서 막 공격하고 심지어는 사탄이다 이런 식으로까지 <laughs> 규정하고 있는 상황에 목사님 한번 들어보자 하고 이렇게 도올 스님 모셔온 거네요.
네. 네.
예.
네네.
모셨는데 이제 그게 큰 사건이 돼서 이제 넘어갈 수 없는, 묵과할 수 없는 일이다라고 그렇게 위에서 결정하시고 저에게 이제 그 감찰을 하셨고, 감찰의 결과 경고를 하셨죠.
예. 위에서. <laughs> 아, 경고도 일종의 징계인 셈이죠. 예, 그죠?
그렇죠. 어떤 징계라고 봐야죠.
예, 예.
이제 일단 조용히 있어라.
조용히 있어라. <laughs>
<laughs> 그럼 뭐 이제 더 문제를 일으키면 이제 더 큰 이제 징계가 뭐 있을 거라는 예고라고도 할 수도 있겠습니다.
예, 예. 아, 그러셨구나. 뭐 어떻게 좀 저희가 하다 보니까 명진TV에는 나오시는 스님이나 목사님들 다 최소한 한두 번씩 징계를 <laughs> 받아야지 나오시는 그런 것처럼 되어버렸는데, 어쨌든 지난번 저희 방송 때 아마 허정 스님께서 이 시대의 진정한 종교인, 참다운 종교인이라면은 요즘 같은 상황에서 징계를 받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오늘 이렇게 모신 우리 박민수 목사님도 마찬가지로 정말 이 시대의 참다운 종교인의 기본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계신 것 아닌가라는 것을 또 한 번 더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